악마 사냥꾼이 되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해야 했다. 허나 여전히 내 머릿속을 맴도는 기억이 있지. 들어보겠느냐? 많은 이들이 회자한 이야기지만 내 입장에서 들어본 적은 없을 테니. 오라 친구들이여, 불과 갈등과 비애로 점철된 이야기가 시작된다. 오래전 난 평범한 마법사일 뿐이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악마들이 나타났지. 놈들이 어떻게 혹은 왜 침략했는지 알 수 없었지만 맞서 싸워야 한다는 건 명백했다.
1, 2단 그 상대는 아지노스.
군단은 이미 네 놈의 아군을 말살했다. 너에게 성선이를
비용이 높은 카드는 나중에 쓸 수 있도록 넣어두세요.
도전은 언제나 환영이다.
숲이 공격받고 있다, 일리단.
그래, 내가 나서겠어.
날마다 너희의 저항은 약해지고 너의 친구들은 사라져간다.
악마, 악마.
Job's done. 너의 힘은 네 오만함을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구나.
그럴지도. 허나 시간 문제일 뿐이다.
어리석은 엘프 놈들, 감히 우리에게 저항하다니. 부정하지 마라. 너도 악마의 힘을 가지고 싶은 것이지 않느냐.
그래, 흥겨운 구석이 있긴 하더군.
말퓨리온과 난 언제나 네 곁에 있어.
하지만 결국 형을 선택했잖아.
내 무기는 전설적이다. 아, 내 전투검이군. 너 같은 벌레는 주인님께서 뭉개버릴 것이다.
우린 끝까지 저항할 것이다.
Job's done. 약골들 뿐이구나. 후회하게 될 거다. 우리가 네 족속들을 이 세상에서 박멸할 것이다.
사라져라, 침입자야!
내 능력 밖이다. 내 능력 밖이다. 내 능력 밖이다. 다시 공격할 수 없다. 이거 짜증나는군. 불가능하다.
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.
멀리는 못 갈 거다.
내 능력 밖이다.
어떻게 됐느냐?
아지노스는 죽었어. 하지만 군단이 언젠가는 우리를 압도할 거야. 전세를 역전시킬 방법이 필요해. 마법사인 나는 아즈샤라 여왕이 지배하던 영원의 샘의 마력에 의지했지. 하지만 그녀가 악마들이 침공하는 걸 도우며 우리 모두를 내쳤다는 걸 알게 됐다. 무엇 때문에 그랬냐고. 힘, 거부할 수 없는 엄청난 힘 때문이었다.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은 하나뿐이었지.
그 상대는 자비우스.
이곳엔 왜 온 거냐, 엘프?
너희들에게 합류하길 원한다.
전투에서 너 자신을 증명해라. 그러면 생각해보지. 너에게 악마의 발톱을 주겠다. 잘 사용해라.
악마. 아, 불가능하다.
우리의 차원문은 불안정하다. 차원문을 보완하면 주인님의 총애를 얻을 수 있을 거다. 왜 저항하지 않느냐?
너희가 샘을 차지했지 않느냐? 그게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다.
잘하는군.